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어이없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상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상자, 골드, 바바리안, 파이어 스피릿, 해골통, 고블린 오두막, 요것부터. 자, 실버 상자, 골드, fireball, 바바리안. 자, 오늘은 제가 빠밤 이 자이언트 덱으로 5초에 무조건 한 번씩 카드 내기를 해볼 겁니다. 만약 5초에 한 번씩 카드를 내지 않았다면 다음번 5초에도 카드를 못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1, 2, 3, 1, 2, 3, 1, 2, 3, 1, 2, 3, 1, 헛, 1, 2, 오, 빨리네. 오, 빨리, 빨리. 찍! 아, 너무 많이 깎였다. 3, 4, 5. 야, 잠깐만, 이거 힘들다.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일단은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뚫리고. 잠깐만. 좀 많이 위험한데? 얘 fireball이나 감전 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와, 망했는데? 잉. 일단은 저의 방법은 이게 버티기밖에 없어요. 찍! 6, 5, 4.
꼭 버텨야 된다, 이거.
그니까.
벌써 사라졌어.
와, 진짜. 미치겠네? 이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 꼭 버틴다. 3, 2, 1. 나이스! 예! 77. <laughs> 싫어? 자. 근데 이게 5초 동안 카드 내기가, 와, 진짜 미치겠네. 이게 엘릭서가 찰 때마다 빨리빨리 내야 되니까, 하려면 이제 좀 엘릭서가 다 안 드는 그런 걸로 해야 되겠거든요. 네. 이게
와.
삼총사덱으로 5초 동안 <laughs> 카드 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파이어볼.
오케이, 엘릭스 좀 계속. 일단은 요거는 머스킷병으로 처리하면 되고, 와, 실화냐? 일단은 뭐 요걸로 하고, 요, 안 맞았어요. 뭐냐? 실화? 이게 엘릭스가 여기서 계속 잘라야겠다. 맞는가? 나이스.
아, 여기다가 내면 안 되는데.
와, 실화냐? 안되겠다. 이거 너무 금방금방 없애져.
신사태. 와.
실화? 야, 안 돼. 와, 물량득 실화냐? <laughs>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요. 자, 이번엔 그러면은 호블린통 덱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요즘은 빠볼이 있어야 돼, 빠볼이. 야, 왜 이렇게 다들 창고블린을 많이 써? 야, 또 요거냐? 괜찮아.
아, 이게 좀 더 빨리 해야 되구나. 머스키병 피시라.
걔를 어떻게 해야 돼?
자를게요, 좀. 야, 호그라이더와 고블린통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화살 대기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좀 엇박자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이야! 안 돼! 서든데스 가면 나만 위험하겠다, 야. 와. 버텨, 버텨. 후! 야, 이걸 이긴다, 또. 자, 이렇게 해서, 와, <laughs> 다 물량덱인데요? 물량덱도 처리를 했습니다. 크라운 상자, 골드, 보석, 기사 방금. 삼총사 좋아요, 삼총사. 근데 이게 기사가 안 좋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발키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요 기사 있는 거 다 뺄게요. 그 다음에 네.
근데 화살을 준비하는 게 좋아요. 만약에 발키리를 뒤에 대잖아요. 그러면 앞에다가 해골군대를 내고 발키리를 앞에다가 대면 해골군대를 뒤에다가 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은 저거 5초 동안 카드 한 장 내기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서 <laughs> 이렇게 그만뒀습니다. 다음번엔 더 재미있는 방송으로 만나보도록 하죠.